책 읽어줄게. 잘 자. 친구들 사랑해.
아빠가 저기 해놨어.
걱정쟁이 멜론.
걱정쟁이 멜론, 넓적이와 홀쭉이.
걱정쟁이 멜론. 나무.
오늘의 읽을 책이야.
걱정쟁이 멜론 먼저.
걱정쟁이 멜론 먼저 읽게.
아, 모아서.
모아서. 그런데 책을 읽기 전에 오늘 하루에 있었던 일을 한번 얘기해 볼까?
재밌다고 키보드 타던 거 너무 재밌었고, 발에 또 손에 붙인 거 그걸 신고 다닌 것도 엄청 재밌었고, 그렇습니다.
킥보드. 아, 손에 붙이는 거? 그 캐치볼 하는 거 발로 신고 다녔던 게 기억에 남아? 킥보드 탔던 거랑?
키보드,
킥보드 타다가 넘어졌잖아, 낙엽 때문에.
그래서 너무 재밌었고, 코딱지 안 먹.
먹지 마요. 코딱지는 버릴게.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휴지통에 버려야 되니까
응.
여기다 놓다가 이따가 버려야지. 영어 놀이터는?
나 오늘 때도 재밌어서.
오늘 선생님 이름이 존이었어. 존. 남자 선생님이었어. 남자 선생님이랑 같이 했는데도 괜찮았어?
응.
다행이다. 다음에 지우랑 같이 가자. 지우도 영어 놀이터 유한이랑 같이 가고 싶다던데.
기로 말고 요주.
유주?
요주랑 같이 가고.
유주는 유한이랑 같이 가본 적 없는데. 영어 놀이터.
언제 갔잖아.
영어 놀이터를 같이 가진 않았어.
아, 그럼. 캠핑장은 같이 갔잖아.
맞아. 유주랑 같이 캠핑,
언제 캠핑장 갈 때 요주랑 같이 캠핑장 갈.
응. 그래? 캠핑장 갈 때 유주랑 같이 캠핑장 가자. 근데 언제 갈지는 좀 모르겠지만 기다려야 돼. 우리,
아니, 약속을 해놔야 되잖아.
당장은 좀 약속을 해도 그러면 아빠랑 유한이랑 둘이 가야 돼.
뭐.
캠핑을. 엄마는 못 가고 그렇게 가도 돼? 아, 된다고? 진짜로? 캠핑이 재밌어?
알았어.
우리 집은 캠핑 같은데 밖에 캠핑 더 좋아.
밖에 캠핑이 더 좋아?
응.
다음에 한번 가보자. 아빠랑 둘이 갈까 그럼?
응.
알았어. 가보자.
아빠랑 반돌이?
단둘이. 그리고
아니, 아빠랑 반돌이 있는 게 좋아.
아빠도 유안이랑 단둘이 있는 거 좋아. 근데 엄마랑 크림이랑 다 같이 있는 게 제일 좋아.
나,
우리 가족 다 같이.
어? <laughs>
넓적이와 홀쭉이.
너 웃어, 나 잘라, 솔직히.
걱정쟁이 멜롱. 해볼까 이제?
너무 웃어.
걱정쟁이 멜롱. 감수는 백석윤, 글은 장지윤, 그림은 정문주.
어? 왜 옮기는 거지?
이건 기탄교육이라는 곳에서 나온 책인데 우리나라 사람이 지은 책이야. 내 이름은 멜롱. 난 늘 걱정이 많아. 그래서 별명도 걱정쟁이 멜롱이지.
내가 걱정되기 멜론. <laughs>
걱정이 많은 친구래.
아우.
난 목도리를 멜 때는 먼저 길이부터 비교를 해서 짧은 목도리를 매. 긴 목도리, 짧은 목도리 중에 짧은 목도리를 할 거래. 긴 목도리를 매다가 엉켜서 안 풀릴까봐 걱정이 됐거든. 멜롱 걱정이는 정말 별걸 가지고 다 걱정을 하네. 난 양말을 신을 때도 짧은 양말만 신지. 긴 양말, 짧은 양말. 긴 양말을 신으면 줄줄 흘러내릴까봐 걱정이 돼서 말이야. 난 친구랑 다닐 때도 키가 작은 친구들이랑만 다녀. 키가 큰 친구랑 다니다가 친구가 나뭇가지에 꽝 부딪혀서 엉엉 울면 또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말이야. 쓸데없는 걱정이라고? 그래도 난 정말 걱정이 되는데. 난 미끄럼틀을 탈 때도 낮은 미끄럼틀만 타. 높은 미끄럼틀을 타다가 무서워서 못 내려오면 걱정되잖아. 나는 숨바꼭질을 할 때도 가까운 곳에만 숨어. 먼 곳에 숨었다가 술래가 날 못 찾으면 너무 슬플 것 같아서 말이야. 찾았다 멜롱! 넌 늘 가까운 데 숨더라. 오늘도 금방 술래한테 들켰어. 나 왜 이렇게 걱정이 많은 걸까? 잘 모르겠네.
걱정쟁이, 걱정쟁이, 걱정쟁이 멜롱. 걱정이 많아서 아무것도 못한대요. 모두 다 나를 놀려대는 것 같아. 아, 걱정아, 제발 멀리 떨어져다오. 좋아, 오늘부턴 절대로 걱정하지 않을 거야. 그럼 안 하고 말고. 숨바꼭질을 할 때도 저기 멀리 숲을 뒤에 숨었어. 걱정을 잠시 접어두고 말이야. 멜롱 찾았다. 와, 멀리 숨었는데도 술래가 나를 찾았네. 내가 그동안 괜한 걱정을 한 건가? 이번엔 높은 미끄럼틀에 올라가 볼까? 못 내려올지도 모른다는 걱정은 털어내고 말이야. 좋아, 할 수 있어. 내가 나에게 말했어. 높은 곳에서 주륵. 와, 내가 높은 미끄럼틀에서 내려왔어. 하나도 안 무섭네. 그동안 내가 괜한 걱정을 했네. 이젠 긴 양말도 신고 긴 목도리도 매야지. 긴 양말은 안 흘러내릴 거고 긴 목도리도 안 엉킬 거야. 그러면 좀 어때? 흘러내리면 올리고 엉키면 풀면 되지. 그치 멜롱? 나는 이제 걱정쟁이 멜롱이 아니야. 길고 짧은 물건을 멜롱이 찾았지. 짧은 것만 골랐잖아. 이 중에서 짧은 게 어떤 건지 고를 수 있어? 정답! 이 중에서 긴 우산과 짧은 우산. 어떤 게 긴 우산이야? 헉, 정답! 이번에는 긴 상자, 작은 상자가 있어. 어떤 게 긴 상자야? 헉, 정답! 오. 자, 말을 골라볼 거야. 멜롱이가 미끄럼틀을 타는 친구에게 인사를 해. 멜롱이의 친구가 높은 미끄럼틀에 있는지 낮은 미끄럼틀에 있는지 골라볼래?
작은
맞았어. 어허. 멜롱이의 친구가 사이좋게 악수를 하는데 멜롱이는 키 큰 친구와 악수를 했어? 키가 작은 친구와 악수를 했어?
피크
아우, 정말 잘하네. 멜롱이가 시소랑 가까이 있는 친구를 찾았을까? 멀리 있는 친구를 찾았을까? 시소에서 가까이? 시소에서 멀리. 이 친구는 헉, 맞았어.
가까이.
아우, 정말 잘하네. 이거 뭐야? 걱정쟁이 멜롱이 이야기는 유안이 완전 100점이네. 다음은
맞아. 만져온대.
만점. 이것까지 맞추면 만점이 될 것 같아. 넓적이와 홀쭉이. 감수는 백석윤, 글은 강정면, 그림은 김복태.
우리나라 가잖아.
응, 맞아. 우리나라에서 만든 거네. 옮긴이가 없어요.
웃긴 거는 전부 다 우리나라잖아.
응, 맞아요. 쌍둥이 형제는 무럭무럭 자랐어요. 어라? 잠깐. 여기부터네. 옛날 어느 마을에 사이좋은 부부가 살았어. 부부에게는 작지만 반듯한 집도 있고 집 앞으로 널찍한 논도 있었지. 하지만 오랫동안 아이가 없었는데 늙음하게 쌍둥이 아들이 생겼지 뭐야. 쌍둥이 형제는 무럭무럭 자랐어. 그런데 둘이 달라도 너무 달라. 먼저 난 형은 짤막한 키에 오동통하고 얼굴이 넓적해. 나중에 난 아우는 껑충한 키에 비쩍 마르고 얼굴이 홀쭉하거든. 그래서 형은 넓적이라고 부르고 동생은 홀쭉이라고 불렀어. 넓적이와 홀쭉이는 하는 짓도 참 달랐지. 넓적이는 욕심이 많아서 뭐든 좋은 걸 가지려고 했고 홀쭉이는 욕심이 없어서 뭐든 아낌없이 주었거든. 서당에 갈 때도 매라고 어머니가 책보자기를 나눠주잖아? 그럼 그냥 매면 될걸 넓적이는 꼭 이렇게 얘기해. 홀쭉이 보자기가 더 널찍한 것 같아. 어디 한번 대보자. 그러고는 홀쭉이 보자기와 제 보자기를 겹쳐서 대보는 거야. 거 봐라, 네 보자기가 너 보자기가 더 널찍하잖아. 어서 내 것과 바꾸자. 그러면 홀쭉이는 선선히 제 것을 바꿔주는 거야. 홀쭉이 키가 커서 어머니가 일부러 그렇게 만든 건데 말이야. 책상 앞에 앉을 때면 엉덩이가 아프지 말라고 어머니가 푹신한 방석을 나눠주잖아? 그러면 그냥 앉으면 될 것을 넓적이는 꼭 이렇게 얘기해. 홀쭉이 방석이 더 널찍한 것 같아. 어디 한번 대보자. 그러고는 홀쭉이 방석과 제 방석을 대보는 거야. 코봐라, 네 방석이 훨씬 더 널찍하잖아. 어서 내 것과 바꿔야자. 그러면서 홀쭉이는 선선히 또 제 것과 바꿔주는 거야. 홀쭉이 다리가 길어서 어머니가 일부러 그렇게 만든 건데 말이야. 또 언젠가는 쌍둥이 생일이라고 어머니가 큰맘 먹고 비단 이불을 한 채 지어줬어. 그런데 그냥 덮으면 될걸. 넓적이는 이렇게 얘기해. 홀쭉이 이불이 더 널찍한 것 같아. 어디 한번 대보자. 그러고는 홀쭉이 이불과 제 이불을 겹쳐서 대보는 거야. 거 봐라, 네 이불이 더 널찍하잖아. 어서 내 것과 바꾸자. 그러면 홀쭉이는 선선히 제 것과 바꿔주는 거야. 홀쭉이 키가 커서 어머니가 일부러 그렇게 만든 건데 말이야.
그러다 보니 어느덧 10여 년이 흘렀지.
나는 겉당기.
쌍둥이 형제는 혼이 나여 아내를 맞아들였지. 부부는 늙고 병들어 세상을 떠나기 전 쌍둥이 형제에게 논을 남겨주었어. 집 앞 왼쪽 논은 넓적이에게 주고 집 앞 오른쪽 논은 홀쭉이에게 주마. 아니나 다를까 이번에도 넓적이 논에는 홀쭉이 논이 더 널찍해 보이는 거야. 근데 이거 무슨 쇠로 대보나? 논을 번쩍 들어서 대볼 수도 없고 말이야. 한참을 따져보던 넓적이가 좋은 수가 떠올랐지. 나는 네 논 주위가 몇 걸음인지 세어볼 테니 너는 내 논 주위가 몇 걸음인지 세어보렴. 넓적이는 홀쭉이네 논 주위를 종종대며 걸어갔어. 홀쭉이는 넓적이네 논 주위를 성큼성큼 걸어갔지. 그랬더니 넓적이는 500걸음이나 되는데 홀쭉이는 400걸음밖에 안 되는 거지 뭐야. 하하, 이럴 줄 알았지. 네 논이 훨씬 넓구나. 내가 이쪽 논을 가져가야겠어. 홀쭉이와 부인은 선선히 넓적이가 하자는 대로 했어. 그러고는 각자 자기 논에서 열심히 농사를 지었지. 가을거지를 끝내고 넓적이는 고개를 갸우뚱했어. 그거 참 이상하네. 내 논이 더 넓은데 어째서 쌀가마니 수는 똑같지? 왜긴 왜겠어. 처음부터 두 논의 크기는 같았는데 넓적이가 제 다리가 짧은 건 생각도 못한 거지. 더 넓은 물건은 무엇일까요? 넓적이와 홀쭉이가 물건의 넓이를 비교하고 있어요. 더 넓은 물건에 동그라미를 해보세요. 어떤 게 제일 넓지?
응?
비슷한데? 그게 제일 넓어?
이거? 응.
그건가? 이게 조금 애매하네. 얘가 제일 넓나? 얘인가? 이거잖아. 이건가? 이거랑 이거랑 똑같은 것 같은데. 아, 하나씩 하나씩. 이 큰 동그라미랑 이 작은 동그라미 중에 더 넓은 게 어떤 거야, 요하나? 좋았어. 좋아. 이 책이랑 이 책이랑 어떤 게 넓은 거야? 좋았어. 이 벼루랑 이 벼루랑 어떤 게 더 넓은 거야? 아우, 정말 만점 가겠는데?
나는, 응.
넓적이와 홀쭉이가 손수건 선물을 받았어요. 누구 손수건이 더 넓은지 비교해볼까요? 동그라미를 치는 거야. 이게 더 넓어? 아니, 이게 더 넓어. 어디 한번 대보자. 이렇게 됐어. 파란 게 넓을까? 빨간 게 넓을까?
판다.
파란 거?
응.
아우, 정답이에요. 정말 멋져요. 근데 이 책은 홀쭉이와 넓적이 이야기잖아. 넓적이가 좀 욕심이 많다, 그치? 근데
그래서 주먹으로 때릴 것 같아.
때릴 것 같아? 때리면 안 돼.
주먹으로. 하늘로 날려보내고.
에이쿠, 이거 봐. 넓적이랑 홀쭉이랑 인원이랑 인원은 크기가 똑같은 놈이야.
근데 내가 막 눌러서 떨어지잖아.
얘는 다리가 길어서 4번 만에 이만큼 갔어.
응.
근데 얘는 다리가 짧아서 5번 만에 여기를 간 거야. 4보다 5가 더 크지.
응.
그래서 얘는 이게 더 큰 거야 라고 생각했대. 사실은 똑같은 밭인데. 이건 좀 이해가 안 되지. 좀 어려운 얘기지. 그럼 다음에 더 얘기해보자. 우리 너무너무 책도 재미있게 잘 읽었으니까 물 마시고 자볼까?
근데 그동안 아빠가 재밌게 아빠 데리고 있어.
오케이. 자, 이제 그럼 누워서
다 먹었네.
자보자. 누워주세요.
세 번, 하루에 세 번 먹을 수 있는 건데.
응.
두 번밖에 안 먹었는데.
어구, 그랬죠. 안 먹었죠?
네.
잔다, 그럼.